엄마,
어딨어?
뭐가?
나도 여기 처음 왔어. 처음은 아니지만.
찍어줘야지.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뭐 애들 삽키.
이 샵은? 엄마 뭐 필요한데?
어? 그거 고추 멜 거.
엄마 뭐 필요한데? 이걸로 이렇게 파도 되겠다.
그거는 눈 치우는 거야. 아닌가?
우와, 이거 엄마 큰 걸 씻는 거야?
어? 오빠 너무 공격적이다.
우와. 아니, 그리고 끈으로 묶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 정도만 돼도 되지 않아?
그것도 너무 <laughs> 커, 오빠. 하율아, 다쳐.
오,
여기 있는 거 그렇게 만지면 다치는 거야.
엄마 이거밖에 없어.
차라리 철물점에 가보는 건 어때?
너무 큰 거 같아?
어.
너무 커.
아니면 이런 거 아니야?
어떤 거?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이건 너무 좀 잘라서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얇.
에이, 그건 아니지. 나 저런 걸로 신는 거 봤는데.
우리 토마토인데 저렇게 <laughs>
엄마 너무 우스워.
우리 엄마도 그렇게 안 할걸?
그래?
응.
엄마 너무 우스워.
뭐, 무슨 소리야?
이거 뭔지 알아?
봐봐. 이거?
이거 뭔지 알아?
뭐 이거 토마토랑 이런 거 이렇게 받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리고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뭐?
이거.
몰라.
이거 고구마.
고구마야?
어. 그리고 잘 봐.
응. 응. 그건 뭐야?
짜잔. 이거 고구마 심는 거래. 근데 잠깐만.
응.
여기 뾰족해서 위험해. 이따가 가서 쓰게 해줄게.
응.
부채야, 부채.
괜찮아?
아니, 앞이 잘 안 보여.
준비됐어?
됐어?
봐봐.
좀 있으면 또 이거?
다 풀이야, 다 풀이야. 어, 다 뽑아.
주변에.
오, 우리 하율이 잘하네.
그 풀들이
아, 야, 살살 던져.
다 영양제 그거를 뺏어간다고.
근데 원래 있었던데 내가 너무 더러워서 아직도 기억을 하거든? 아직도 기억을 하는
하민아, 이쪽 상추, 이쪽 토마토 있고 그런데 풀 뽑아야지. 거기 풀 말고.
그쪽, 이쪽 처음 텃밭보다 지금 텃밭이 더 나은 것 같아.
응.
엄마, 나 상추 뽑을래.
상추, 아니, 뽑으면 안 되고 뜯어야 돼. 알았지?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앞으로는 그건 못 먹는 거야. <laughs> 뽑아버리면. 여기 옆에다 놔둬. 이따 집에 갈 때 가져가게.
아빠 뭐해?
풀 뽑지.
<laughs>
엄마는 토마토.
엄마, 여기 벌레 있어.
엄마는 토마토를 좀 다듬어야겠어.
아, 다듬지 마.
왜? 그래야 더 많이 자랄 수 있는 거야.
엄마, 내가 심은 거 보여줄까?
그래.
이리 와봐. 엄마, 샵으로 건드리기만 하면 바로 지난 영상 때 그때 찍은 건데.
거기는 뚫으면 안 돼, 하민아.
뭐지?
거기.
응.
거긴 고구마 심을 거야, 오늘.
여기. 얘가 내가 심은 토마토야. 저번 영상 내가 심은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저번 때.
그거 하율아 알고 있어? 그거 고추야.
에? 고추 심었어, 나?
이게 토마토야. <laughs> 아직까지 그거 모르고 있었어?
응. 엄마, 내가 심은 토마토는 엄마, 나 근데 고추 잘 심었지? 이거야.
어.
내가 심은 토마토 엄청 많이 자랐지.
어. 자.
누가 벌써 내가 심은 거
이거.
이거 이샤지 뜯어버렸는데 뜯어버렸어.
그래, 이거 토마토 순 따는 거 엄마 잘한단 말이야.
진짜?
저 토마토 할머니한테 배웠다고. 이런 거 다 따줘야 된다고. 응.
오, 잘한다.
잘하지?
응.
토마토 딸이라고. 하민이 온몸으로 주냐?
어머. 나 뭐 다 떨어졌다. 엄마, 나 바꿔올게.
잘 자라고 줘야지.
자자, 야. 뭐야? 네모다.
오.
먹고 싶었더라고. 빨리 좀.
어땠어요?
좋았어요.
끝이에요?
응.
쟤는 뭐예요? 너 뭐해 거기서?
엉덩이! 멈춰!
자, 오늘 고구마가 잘 자랄 것 같아요? 몇 개 자랄 것 같아요? 다 100개?
100개.
하율이는?
난 8, 9개?
8, 9개?
텃밭 좀 뭔가
날씨 좋다 오늘.